안녕하십니까, 먹쇠입니다. 아, 오늘은 감자 샐러드 샌드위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재료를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감자, 아, 계란도 들어가고, 아, 오이 한 반 개 정도, 아, 햄 세 네 쪽 되겠습니다. 소금, 후추 간할 것을 준비하시고 벌꿀 약간 들어가겠습니다. 샌드위치 만드는 식빵 되겠습니다. 아, 마요네즈 약간 들어가겠습니다. 아, 먼저 어, 소금에 절일 것과 음, 감자, 계란을 삶아 보겠습니다. 아, 계란은 찬물부터 삶겠습니다. 소금 한 삼분의 이 티, 네, 식초를 약간 치겠습니다. 계란이 덜 익으면 안 되니까 어, 안숙을 하시기 바랍니다. 아, 계란은 끓기 시작할 때 시간을 재는 게 좋습니다. 아, 끓은 상태에서 어, 십삼 분 삶으면 되겠습니다. 아, 한쪽으로 이렇게 살살 돌리면 안 깨지게 살살 돌리면 속 안에서 노른자가 가운데로 몰리게 됩니다. 예쁘게 잘 삶아집니다. 네, 따뜻하니까 이 찬물에 담가 놓겠습니다. 아, 감자는 깎아 갖고 색깔이 변하니까 설탕물이나 소금물에 잠깐 담가서 놔두시면 갈변이 안 생깁니다. 자, 이게 잘게 썰면은 빨리 익겠습니다. 자, 여기에 물, 삶을 물 땅에 붓습니다. 아, 감자 물은 양에 따라서 조절하시기 바랍니다. 소금 약간만 넣겠습니다. 한 꼬치. 네, 감자는 이렇게, 네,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, 잘 들어가면은 잘 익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아, 감자는 이렇게 쭉 물기를 제거해 줍니다. 네, 다음은 오이, 아, 반 개 정도를 사용하겠습니다. 자, 반을 갈라서 물이 많이 나오니까 이 가운데를 씨를 제거합니다. 자, 여기 한 번 더 또 나누겠습니다. 아, 이, 삼 밀리미터 간격으로 썰어 놓겠습니다. 자, 소금 한 꼬치 이렇게 넣겠습니다. 작은 걸로 삼분의 일 넣고, 자, 살짝 절이겠습니다. 아, 햄은 후라이팬에 소량의 식용유를 넣고, 자, 햄을 익혀줍니다.
아, 식용유를 잘 닦아냅니다. 기름기를 잘 닦아주겠습니다. 아, 가정에서는 키친타올도 가능하겠습니다. 자, 가로 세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썰겠습니다. 네, 다음은 오이 물기 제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절여진 오이를 물을 약간 넣고 습기 제거를 한번 하겠습니다. 아, 꼭 짠 오이도 합해줍니다. 네, 식혀놓은 계란. 네, 계란을 깔 때는 밀면 잘 까집니다. 자, 노란자와 흰자를 다 분리를 했습니다. 가로 세로로 자르겠습니다. 자, 감자를 이렇게 으깨줍니다. 후추 약간 치겠습니다. 자, 여기에 꿀, 자, 한 스푼 크게 넣겠습니다. 자, 여기에 마요네즈를 두 번 나눠서 넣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버무려 줍니다. 잘 치대줍니다. 서로서로 잘 뭉쳐지게 잘 배합을 합니다. 자, 마요네즈가 살짝 부족한 것 같습니다. 작은 스푼으로 하나 더 넣습니다. 마요네즈는 취향껏 조금 더 넣으셔도 되고 덜 넣으셔도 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다음 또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모니빵, 미니빵은 한 삼분의 일만 남기고 벌려줍니다. 자, 여기 간은 아까 오이에 절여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감자도 아, 소금을 넣고 음, 삶았기 때문에 간이 딱 맞겠습니다. 소금을 더 이상 안 쳐도 간이 맞습니다. 네, 크게 한 스푼씩. 감자 샐러드 샌드위치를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시식이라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아침 식사, 뭐 간식으로 아주 충분하겠습니다. 오이 향도 하나씩 씹으면서 계란의 보드라움이 가득 찬 것 같습니다. 사 먹는 것보다 월등히 맛이 좋은 것 같습니다. 감자와 계란이 이렇게 아주 보드라우면서 잘 넘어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감자 샐러드 샌드위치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어떠셨는지요? 저는 덕분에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쬐까라도 보탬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먹쇠였습니다.
원래 감자도 들어간가 봐, 여기.
음, 감자도 들어가고
난 감, 계란만 들어간 줄 알았네.
계란만 또 들어가는 게 있지.